겨울이라 털 신발이 생각났어요. 전에 만족스럽게 신었던 반스 올드스쿨 checkerboard 모델을 퍼로 구현한 모델이 있길래 냉큼 구매했어요. checkerboard를 퍼로 표현하느라 꽤나 정성이 느껴지기도 하죠. 좀 재기발랄한 기분 낼 때 괜찮더라고요. 퍼로 되어 있다고 해서 엄청 따뜻하냐, 그건 아니에요. 내부는 일반 올드스쿨과 똑같고 겉만 퍼라 뭐 약간 따뜻한가 싶은 건 기분 탓인가 싶습니다. 그래도 소재가 소재인 만큼 겨울에 어울리는 느낌이에요. 기본적으로 올드스쿨은 생고무로 된 중창 때문에 신발이 다소 무거워요. 쿠션감도 별로 좋은 건 아니고요. 이 녀석도 그래서 착용감이 그리 편한 신발은 아닙니다. 퍼 때문인지 실제로 신으면 발이 좀 옆으로 퍼져 보여요. 그래서 그냥 볼 땐 이뻤던 신발이 신으면 좀 아쉬운 느낌입니다. 올드스쿨은 정 사이즈 가야죠. 그리고 발볼이 넓은 분들은 오업 하시면 됩니다. checkerboard의 색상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런 흑백 checkerboard는 검은색 바지와는 무난하게 어울리고 checkerboard 자체의 발랄함 때문에 진류와도 잘 어울립니다. 대신 조거 팬츠 같은 스포티룩에는 좀 안 어울려요. 아쉬운 점은 착용감이 별로라는 거, 그리고 신었을 때 좀 부해 보인다는 거, 그거였습니다. 이 모델의 적정 가격은 삼만 구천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이상 B급티비의 브루스였습니다.